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크루저입니다. 제가 저번 패치 내역에 우치 허공답보 관련돼서 뭐 스킬 패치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유저 한 분께서 이런 말씀을 올려주셨어요. 댓글에. 우치 무중력이 없어진 것 같으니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해 봤어요. 이게 무중력, 무중력 command가 점프해가지고 앞으로 shift 누르고 앞 버튼 누르면서 다시 점프를 하면서 클, 왼쪽 클릭을 하면은 여러분들 살포시 이렇게 무중력으로 뜨는 거 있잖아요. 천천히 내려오는 거. 그런 형식으로 되는 command였는데 지금은 아예 안 됩니다. 대신에 던지는 모션이 참 희한하게 됐어요. 희한하게.
Nice shot.
이렇게 소리 안 나가게 나가기도 하고.
Nice shot.
그렇고 그 허공답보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허공답보하면서 부적을 못 던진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직까지 이거는 되긴 합니다. 되긴 합니다만은 조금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이제 허공답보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안 그러면은 바로바로바로 하다가 이렇게 끊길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천천히 하면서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. 또한 따, 우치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터들도 이렇게 공중으로 떨 수 있는 거 있었잖아요. 살짝 뜰 수 있는 거 있었는데 다른 캐릭터들마저도 안 되는 걸 보니 무중력이라는 것은 아예 막아버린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네, 그렇습니다. 이상 크루저였고요. 여러분들 더 문의해 주실 거 있으면은 제가 철저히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